잘생겼죠? 예, 먼저 그 흑마라는 소가 들어왔습니다. 소 정말 잘생겼죠? 예, 싸움소로서 저렇게 더 잘생길 수는 없습니다. 아, 흑마 기세 등등. 아, 이제 또 흑룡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흑룡소도 기세 등등하게, 예, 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당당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이 두 마리 어떻게 될까요? 저도 승부를 모르겠어요.
자, 지금부터 흑마와 흑룡이 들어왔죠. 자, 시커먼 축축한데 이 소들은 덕을 보면요 노랗게 입니다.
이 소들 아주 공격적입니다.
알았죠?
아,
한방 된다. 야, 딱 겁난다. 이럴 때 박수 안 치는 사람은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.
오늘 제가 소개시킨 걸 이 두 마리는 부응할 겁니다. 이 두 마리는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.
자, 주둥이는 툭 치고 있는 흑마도 잘 때리고요.
예,
어쨌든 뭐 흑룡도 만만치 않은 소들이기 때문에 이 두 마리는 지금 화장실에 계시는 분은 빨리 나오셔야 됩니다. 이 많이 나옵니다.
예, 나오셔야 돼요. 그 볼일 잠깐 보시고 빨리 나오셔야 돼요. 예, 이 흑마는 특히 그 초반 공격이 너무 강하거든요.
이야, 지금 흑마의 오른쪽 뿔끝 보면 뭉툭하게 뭐 보였습니다. 좀 전에.
아, 이 두 마리가 한 100일 전에 한솥밥을 먹었기 때문에 더 격렬하게 싸울 겁니다. 뭐 덩치도 비슷해요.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몸무게는 흑룡이 조금 더 나갈 것 같아요.
자, 밀어붙이는 흑마. 자, 흑마가 밀어붙이면 뒷다리 딱 꼭 깨놓고 밀어붙이는 걸 보입니다. 아차! 자, 지금 뿔의 각은 좀 틀리지만은 뿔의 형태는 비슷하다.
예, 그렇습니다. 그 흑마는 그 정옥불이고, 예, 흑룡은 그 노지령 옥불이 되겠습니다. 예, 이 두 마리가 또 재미있는 게요. 그 대호하고 각각 싸웠는데, 흑룡이는 대호하고 23분을 싸워가 졌고, 예, 흑마는 그 대호하고 약 11분을 싸워가 졌습니다. 두 마리가 대호하고 한번 붙었어요.
자, 내일 소싸움은 11시부터 시작을 합니다. 지금 소싸움 경기장에서는 우리 강력계 경찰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틈만 나면 오십시오, 오십.
자, 소 정말 두 마리 다 잘생겼고, 예, 경기 내용 좋고, 자, 이럴 때 두 전문가 싸움소 두 마리에게 박수 한번 드릴까요? 아, 박수 소리 보니까 오늘 싸움 제대로 잘 안 하겠어요.
아차! 아차! 흑마의 세방 잘 때리고 있고, 자, 흑룡이 대가리를 세 방을 맞았는데도 끄떡도 안 하고 대가리 때린다. 이거는 때린 놈이 뭔가 좀 약한 모습이 보인다.
예, 그러나, 예, 이제 흑룡이는, 아, 너 성질을 알아.
자,
흑마 너는 초반 공격을 많이 하는데 내가 끈기가 더 강하기 때문에 내가 승산이 있어, 이렇게 할 겁니다.
최고 말 안 듣는 게, 최고 말 안 듣는 게 성근이라고 하는 친구하고 인상이라고 하는 친구하고 명정이라고 하는 친구하고 지금 세 명이 최고 말을 안 들어요.
아, 박성근 부회장님. 근데 제가 볼 때는 세 명이 다 의리도 좋고 아주 그 좋은 분들인데,
그거는 네 생각이고요. 정확하게 답을 하세요.
아, 저는 동의 못합니다.
자리 뭐라고?
저는 동의 못합니다.
학교 고등학교 어디 나왔는데?
<laughs> 아, 그거는 지금 따질 겨를이 아닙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밀어붙이는 흑마.
자, 확실한 만남을 진행을 하고 있죠. 흑룡, 흑마. 소가들 시끌죽죽한 소들이 잘 싸웁니다. 한번 보세요.
예, 아, 이걸 마이크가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이 뭐 사람은 바른데 이 마이크만 왔다리 갔다리. 자, 이런 경기는 그 전국에서 그 대회를 할 때 100경기 중에 한 2경기도 안 나온 경기입니다. 정말 이 경기 내용이 좋은 두 마리 소들입니다.
자, 조련사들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두 마리가 때리는 게 빨라진다. 지금 소의 몸을 보면, 옷을 보면 비슷합니다. 지금.
자, 일단 그 공격력은 흑마가 조금 낫습니다. 그러나 지구력은 또 흑룡이가 좀 나아요. 그러면 그 참가할 수도 있지만 서로 또 보완적인 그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두 마리 싸움 잘하죠?
지금 이 울창 안에 관중이 299명이 딱 들어와 있습니다. 299명. 더 이상은 지금 한 분 나가시면 한 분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
자, 뿔거리를 해가면서 서서히, 예, 흑마, 흑룡입니다. 자, 셀 줘라. 아, 좀,
너 둘이가 세리 줘라. 자, 우리 조련사 두 분 세리 줘라고 하면 장대리 주거나 막대리 줘라. 세리 주거라. 박아라 박아라 기어리지 마.
아, 이제 소들이 이제
그렇죠. 자, 이 뿔각으로 세리 줘라는 소리입니다.
오후에는 이제 소들이 경기 내용이 좋네요.
뿔각으로.
사실 그 흑마는 그 얼종인데 몸무게가 좀 적습니다. 한 700kg에서 800kg인데요. 흑마는 그에 훨씬 못 미쳐요.
으르차 으르차 으르차.
아, 빼박기는, 예, 흑마.
이야, 빼박이 50대 50이었다. 자, 힘은 하나도 안 밀렸다. 정말 멋진 소들 두 마리이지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이 두 마리는 종합 기술을 전부 다 내놓고 있습니다.
으라차! 와, 조금 전에 뭐 허영이 티 나왔죠? 뿔 보호대가 빠졌습니다. 아차! 저기 한 방 맞으면 얼만큼 아프냐? 오늘 부부끼리 오신 분 사모님이 남편에게 탁 집어보세요. 겁내 아픕니다.
예, 흑룡이는 저 2016년 그 완주 전국대회에서 그 병종에서 그 4등을 한번 했습니다. 이 나이는 그 흑룡이가 조금 더 많아요. 그 나이 얼굴을 봐서는 거의 비슷해 보이죠. 빼대는 흑마가 조금 더 커 보여요.
자, 잘한다. 참말로 참말로 잘한다. 소싸움, 이 재밌는 소싸움을 2년 동안 안 하고 소들이 걸음걸거려. 어? 흑마 코피기가 있네요.
자, 부지런한 두 마리 싸움소들 서로 약점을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.
자, 흑마의 꼬리는 진짜 땅에 끌 정도로 깁니다.
예, 두 마리는 예, 한솥밥을 먹다가 지금 뭐 두 마리 다 또 진주시 미천면에서 사육을 하고 있습니다.
아초! 딱 호박깨 있는 소리 나네.
아, 서로 이제 뭐 기술, 힘, 그 지금 종합적으로 뿜어내고 있습니다.
이야, 참말로 잘 싸운다.
이게 바로 소싸움입니다.
이게 소싸움이 바로 소싸움이 아니라 진주 소싸움이죠.
예, 그렇습니다.
확실하게 볼 수 있는 진주 소싸움입니다. 이게. 자, 125년의 역사를 가진 진주 소싸움. 자, 이 경기장이 17년 전에 이렇게 만들어져서 리모델링을 진주시장님으로 계시는 조규일 진주시장님께서 아주 멋지게 지금 리모델링을 해주셨습니다. 더 멋지고 더 재밌는 경기를 많이 준비하라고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. 여러분, 우리 진주시장님 조규일 시장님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일단 그 흑마는 11분이 고비입니다. 예. 11분을 넘기면 승산이 있고 또 시간을 너무 오래 끌면 또 흑룡이가 승산이 있습니다. 예, 뿔치기를 아주 잘하는 흑마, 예, 빼박기를 아주 잘하는 흑룡입니다. 현 경기는 예, 4강에서도 사실 별로 없습니다.
흑마, 저 소는 뿔지기를, 자, 또 뿔거리, 예, 흑마의 뿔거리인데요. 그 흑룡이가 받아주지 않고 있습니다.
자, 지금 뿔을 보면요, 흑마가 단연코 유리하다 싶은데도 지금 뿔은 무기지만은 나름대로의 조절을 한다.
예, 이 두 마리는 그 선글라스를 끼지만 아주 잘합니다. 두 마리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오늘 이 두 마리는 정말 이 자존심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. 자, 그 싸움이 계속 진행될 때 소 그 체격을 한번 보십시오. 처음 들어올 때하고 지금하고 소 체격이 커 보이는 소가 분명히 유리합니다. 그 소가 싸움을 하면 할수록 체격이 크게 보이는 소가 있습니다. 분명히. 예, 그 소가 유리합니다.
힘줘라. 우리 조련사분들 오늘 뭐 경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참 정말 우리 젊은 조련사들 정말 감사합니다. 이런 조련사들이 참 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 이렇게 극한 직업에 저희들하고 같이 한다는 데서 개인적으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우리 조련사 두 분에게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안 들립니다. 그리고 아침부터 모래판에서 정말 고생하고 있는 우리 심판님들에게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이 싸움소가 커야 될 게 있고 작아야 될 게 있습니다. 예, 커야 될 게 있고요.
이 장순아.
예, 작아야 될 게 있습니다. 커야 될 것은, 길어야 될 것은 꼬리가 길어야 되고, 예, 뿔 길이가 길어야 되고, 예, 또 몸 길이가 길어야 됩니다. 그러나 작아야 될 게 있습니다. 눈이 작아야 됩니다. 첫째, 눈이 큰 소는 겁이 많습니다. 눈이 작아야 되고 귀가 작아야 되고 또 뿔과 뿔 사이가 좁아야 되고, 그 정도만 갖추면 싸움소로서는 적격입니다.
자, 지금 두 마리 만난 시간이 12분 49초.
이제 흑마가 그 한계 시간을 넘겼습니다. 한 11분인데, 역시 오늘 강적을 만났습니다.
자, 다음 경기 윤자몽 우주의 만땅과 이갑순 우주의 에담투 준비해주세요. 만땅과 에담투 준비해주세요.
예, 흑룡은 그 금년 토요일 경기 대호하고 23분을 싸웠고, 흑마는 그 불제와 15분을 싸웠습니다. 그 싸움 시간이 가장 긴 시간입니다. 두 마리는 뭐 한치의 실수, 흔들림이 없습니다. 이 소들은 뭐 전국대회 내놔도 4강에는 충분히 입상할 소들입니다. 자,
소싸움 TV.
서로 숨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아,
흑마는 그 전투에서는 이기고 또 전쟁에서 또 지는 경우가 있어요. 경기 내용은 좋은데 또 지는 경우가 있고, 흑룡은 아슬아슬하면서 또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는 소입니다. 이제 흑룡이 그 뿔치기 들어갑니다. 예, 뿔은 좀 짧지만 뿔치기 잘해요. 전성찬 우주님, 김영근 우주님 소 관리를 아주 잘했습니다. 일단은 소 두 마리가 중앙을 차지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중앙 자리에서 멀리 지는 소가 불리합니다. 이제 발걸음이 좀 빨라지나요?
예, 지름이 여기 31m니까 여기 그 얼짱에서 소 뒷다리까지 그 소가 차지하는 그 길이를 빼고 한 11m 정도 될 겁니다. 한 9m만 밀리면 소가 거의 표식이 짓습니다. 예, 진주 그 전국대회는 2018년도에 역시 그 시간 끌면 예, 흑룡이가 유리하다 했죠. 예, 흑룡의 승!